자, 봅시다. 일단 서술형 4번부터 봅시다. 자, 서술형 4번부터 같이 볼 건데 많이 틀린 것부터 봅시다. 객관식 14번부터 볼게요. 자, 19 대동고 객관식 14번부터 보겠습니다. 혹시 맞은 분이 있습니까? Nice, good job. 그렇지. 약간 한 명만 저격을 하자면 우리 누구냐? 이 객관식 14번은 틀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 복습 테스트 동훈이 이 문제 왜 어떤 문제랑 연관이 있는지 알겠냐? 그렇죠. 복습 테스트 우리 여러분들 3회 보신 분들 있잖아요. 3회. 우리 허예소 씨 3회 보신 분들, 내가 이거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3회까지 보신 분들은 아, 이때 제가 그 문제에서 이제 똑같이 이거 좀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제가 이제 쭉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아직도 기본을 너무 안 지켜요. 정말 기본을 안 지키는 게, 우리 여러분들 로그 방부등식의 기본은, 자, 로그 방부등식의 제발 기본은 항상 조건입니다. 제발 조건부터 체크를 하세요. 제발 조건입니다. 밑조건, 진수 조건 좀 먼저 체크를 하세요. 그게 체크가 안 되고 나서 문제를 풀려고 하지도 마세요. 알았습니까? 그거를 자꾸 체크를 안 해요. 제가 쭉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이걸 체크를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방부등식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조건을 체크해 본다 생각을 했을 때 얘가 지금 진수 자리에 4fx가 있고 그 다음에 gx가 있죠. 그럼 나는 기본적으로 조건을 체크해보면 얘는 4gx가 일단 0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f의 x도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단서는 일단 g의 x도 몇보다 커야 되죠? 0보다 커야 되고 fx도 0보다 커야 됩니다. 이 말은 즉슨 gx나 fx나 둘 다 x축보다 위쪽만 봐달라는 겁니다. 둘 다 x축보다 위쪽인 곳만 봐달라는 거예요. 다른 곳은 보지 말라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일단 그래프를 깔끔하게 그냥 자르고 가세요. 자르고 가라는 게, 나는 일단 우리 여러분이랑 그래프를 갖다 그럼 내가 어느 부분은 안 그리고 싶냐면 둘 다 공통적으로 x축보다 위쪽인 부분만 내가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그럼 나는 fx 그래프를 한번 공통적으로 x축보다 위쪽인 부분이 어딜까 하고 보니까 얘가 0,2고 fx는 지금 현재 이렇게 되는 부분이 x축보다 위쪽입니다. 얘가 fx예요. 아니 강사님, fx 이쪽도 있는데요. 이쪽을 보고 싶은 게 아니에요. 왜? 이쪽에서는 gx가 뭐야? 마이너스잖아.
이쪽을 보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둘 다 0보다 큰 쪽을 보고 싶은 거라니까. 그럼 나는 gx라는 친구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gx라는 친구는 여기서 얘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있는 여기까지만 보겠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맞습니까? 딱 여기까지만. Fx, gx가 공통적인 부분으로 0보다 큰 쪽만 보겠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나는 여기에서 좌표를 체크를 들어갑니다. 좌표 체크 들어가는데 여기 0,2고 그 다음에 얘가 뭐라고 주고 있습니까? 여기를 y값을 4라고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갖다가 여기 만나는 점을 뭐라고 주고 있냐면 여러분한테 4라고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좀 넘어가 보니까 여기에서 뭐라고 주고 있냐? 이쪽 넘어갔더니 이쪽에 어떤 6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주시고 계시는 거죠. 맞니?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부등식을 푸는 겁니다. 이쪽 부분만 내가 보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랬었을 때 닫힌 구간 지금 마이너스 2부터 6까지인데 이제 대략 이게 무슨 말인지는 알 거예요. 마 2 이상 6 이하란 뜻입니다. 맞죠? 동현이는 조금 당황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당황하지 말고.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얘가 2 빼기 뭐라고 주고 있냐면 누구? 로그 2의 4fx죠. 로그 2의 4fx고 이것보다 크거나 같다. 누구라는 친구가? 로그 2분의 1의 g의 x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주기 때문에 일단 당연지사 우리는 뭔가 이제부터 액션을 취하는 거죠. 변형을 시도합니다. 얘는 2 더하기 누가 되냐면 로그 2의 f의 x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럼 여기서 나는 2라는 친구가 이렇게 딱 떨어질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로그 2의 fx가 될 겁니다. 맞죠? 우리의 소원은 밑통일이죠. 그럼 나는 여기가 지금 밑이 2분의 1인 관계로 여기 밑도 마이너스를 여기 쪽으로 보낼게요. 오케이? 그럼 얘는 로그 2의 마이너스 1승이 되니까 얘는 누가 될 거냐면 로그 2분의 1의 f의 x승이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친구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재차 써드리자면 로그 2분의 1의 g의 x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얘는 지금 감소하는 형태죠. 감소하는 형태니까 당연히 우리의 결론은 f의 x가 g의 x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발생하겠습니다. 라고 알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디 범위 이내에서. 여기 범위 이내에서 하얀 그래프가 요 이름 모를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거나 같은 x값의 범위를 구하겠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근데 그게 되도록 하는 x값의 개수를 구하세요. 정수 x값에. 근데 여기서 약간 주의할 사항은 우리 예송 여기는 빵꾸 뚫려야 돼, 막혀야 돼? 당연히 뚫려야 되겠죠. 0을 포함하면 안 되니까. 맞습니까?
인정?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빵꾸 얘를 뚫려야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 얘가 얘보다 위쪽에 있는 정수 x는 1이 있고 2가 있고 3이 있고 4가 있겠네요. 이렇게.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1, 2, 3, 4. 토탈 딱 몇 개밖에 없습니다. 4개밖에 없습니다. 라고 해서 답을 4번이다 라고 가주시는 게 맞는 거지. 오케이. 자, 이런 류의 문제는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주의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자꾸 이제 습관이 잘못되어져서 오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아직까지도 습관이 잘못되어진 친구들은 자꾸 함수를 찾으려고 해요. 함수를 찾으려고 하는데 함수를 절대 찾으려고 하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문제에서 너희한테 fx하고 gx가 뭐 2차 함수다, 아니면 1차 함수다 이런 말이 없어요. 두 함수 fx와 gx라고 했기 때문에 함수를 찾는 게 아니라 그냥 그래프를 이용하는 문제다 라고 그냥 믿으시면서 풀면 되는 겁니다. 알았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가봐서 자, 어디로 갈 거냐면 서술형 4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많이 틀린 순으로 볼게요. 자, 이런 류의 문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대부분 학교에 다 나오는 문제입니다. 정말 다 나오는 문제고 내가 이거는 굳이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류의 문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치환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범위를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범위를 체크했었을 때 우리는 절대 뭐를 쓰면 안 된다? 판별식을 쓰면 안 된다. 이 정도만 생각의 순서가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입니다. 맞죠? 근데 이 문제를 읽고 이 유형이라는 생각이 안 들었다면 조금 더 분발해야 됩니다. 많이 연습해야 돼요. 이렇게만 내가 문장을 딱 말해놔도 여러분이 아, 그 문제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치환하고 범위 체크하고 판별식 때리면 안 되는 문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여러분들하고 문제 한번 봅니다. 지수방정식이라고 있죠? 그럼 나는 7의 2x승이다 라고 돼 있고 그 옆에 읽어보니까 나에게 마사 곱하기 7의 x승, 그 다음에 또다시 옆에를 읽어보니 플러스 k의 제곱에 빼기 몇 k가 됩니까? 3k가 되고 얘가 는 0이라는 7의 x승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이거의 근을 구해달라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근을 구해달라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프를 해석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얘가 실제로 뭡니까? 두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을 구해달래요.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을 해석해달라는 겁니다. 문제가 없죠. 나는 당연지사 7의 x승을 갖다가 무난하게 일단 t라고 치환을 하고 특정 x 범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 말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 다음 주에 풀게 될 모의고사, 기출문제는 특정 x값 범위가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특정 x 범위가 없으므로 기본적으로 지수함수는 항상 0보다 어디서 그려지죠?
위쪽에서 그려지죠. 맞습니까? 특정 x 범위가 없으니까 그냥 t는 0보다 크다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식을 갖다 재탄생시키면은 이렇게 가보자 이거야. T의 제곱에 얘가 마이너스 4의 t에 플러스 누가 됩니까? K의 제곱에 빼기 3의 k는 0이라는 친구가 있고, 당연히 형찬이는 항상 앞에다가 y는 이라고 붙여줍니다. 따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냥 따라 하세요. 이런 거는. 알았니? 항상 y는 이라는 걸 붙이세요. 그럼 나는 여기서 당연지사 얘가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축 체크가 기본 옵션입니다. t는 2가 축이죠. 그럼 나는 축을 갖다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t가 2다라는 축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리고 나서 나에게 지금 현재 딱 나오게 되는 상황은 t가 0보다 크다를 잘라야 되니까 t가 0이다 라는 친구는 2보다는 왼쪽에 있겠죠. 그러면서 그래프가 얘가 이렇게 잘리면서 이렇게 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맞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자르고 나서 나는 지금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그럼 나는 y는 0이라는 것과 지금 뭐가 발생해야 되냐면 서로 다른 두 교점이 발생해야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두 교점이 발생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y는 0이라는 친구는 여기에 이렇게 그려지는 게 우리는 y는 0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결론은 이거죠. Y는 0이라는 친구는 어떤 친구와 어떤 친구 사이에 껴 있어야 되는 포인트냐면 이때 얘가 갖는 최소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 이때 빵꾸가 뚫린 것보다는 어디 있어야 됩니까? 아래에 있어야 된다라고 내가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빵꾸가 뚫린 것보다는 아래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두 점에서 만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럼 나는 game over. 오케이 바리 양세바리. 자, 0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돼야 되냐 보니까 이때 빵꾸가 뚫린 부분은 누굴 갖다가? 0을 갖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럼 0이 들어가면 0, 0 죽겠지 하고 들어갔을 때 얘는 y가 누가 되냐면 k의 제곱 빼기 3의 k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때 최소값 포인트 같은 경우는 누구를 집어넣었을 때냐면 2를 집어넣었을 때죠. 2가 들어가면 여기서 3마 8이니까 마4가 되고, 이때 여기서 얘는 k의 제곱 빼기 3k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game over. 나는 결국 여기는 이 0이라는 부등식은 다시 한 번 더 0이라는 친구는 누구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 k의 제곱에 빼기 3의 k의 마이너스 4보다는 0이 위에 있어야 되고 누구보다는 아래에 있어야 되냐? K의 제곱에 빼기 3의 k보다는 아래에 있어야 된다 라고 이렇게 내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가볍게 이거와 이거를 연립부등식 하면 됩니까? 연립부등식 하면 되고 전혀 문제가 없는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자, 이런 류의 문제는요, 그냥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다시 말씀드릴게요.
근의 조건을 물어본 문제입니다. 얘는 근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제발 근의 조건을 구하라는 문제는요, 그냥 닥치고 치환하고 범위 체크하고 판별식 때리면 안 된다. 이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어떻게 하면 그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의 조건을 내가 끌어낼까를 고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알았네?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판별식을 안 때리겠다는 건 항상 그래프를 그리겠다라는 믿음을 갖고 푸시면 됩니다. 오케이. 장담컨대 이런 류의 문제는 무조건 나옵니다. 우리 여러분들 시험에. 서술형 3번은 그냥 개인 질문 넘기겠습니다. 알았죠? 개인 질문 넘기겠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생각을 더 해보십시오. 우리 여러분들 지금 따로 풀고 있는 부교재도 다 있는 문제입니다. 1등급 만들기도 내가 이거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있을 겁니다. 모든 약수의 곱인가 이거. 찾아줘? <laughs> 자, 그런 건데 서술형 3번도 어쨌든 개인 질문 그냥 넘겨버릴 거고, 앞으로 넘어가서 객관식 11번을 한번 보는데, 일단 이 친구는 우리 여러분들 맞아요. 삼각부등식이 맞는데, 사실 나는 삼각부등식도 여러분들은 감이 어렵게 나올 거라고 예상은 안 해. 나오더라도. 근데 어차피 우리가 그래프만 해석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러면 일단 여러분하고 한 번만 조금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2분의 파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세타가 몇보다 작다? 파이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줬죠. 자, 저 여러분들 낚을 겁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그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등장하셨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3x제곱 마이너스 6x 탄젠트 세타인데 저는 그냥 6 탄젠트 세타다 라고 써주고 뒤에다 x라고 이렇게 써줄게요. 이게 좀 더 보기 편해서. 그 다음에 나는 뒤에 더하기 몇이죠? 더하기 1은 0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면 형찬이가 보통 되게 누누이 말씀드리기를 이런 식으로 조건 또는 범위가 매겨지고 모든 실수라는 말이 없으면 우리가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이런 거를 때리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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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때리면 돼? 때리면 안 돼?
돼. 야, 여기 방정식의 변수는 누구야? X야. 세타 범위랑 x랑 뭔 상관이야, 일단은. 인정. 여기에 x 범위였으면 판별식을 때리면 안 되지. 근데 얘는 지금 세타 범위인데 뭔 상관이냐고, 얘가 판별식 때리는 거랑. 얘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오케이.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각을 조금만 해보자. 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집니다. 그럼 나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를 때릴 거니까 얘 판별식 같은 경우에 짝수차 들어갑니다. 그럼 누가 됩니까? 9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죠. 마이너스 AC가 될 거니까 나는 마이너스 3이 되고 얘가 0보다 어쩌다? 크다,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그냥 얄라이 딱 뚝딱 때려주고 여기에 얄라이 딱 때려주면은 그때 여러분이 이거 2차 부등식 그냥 적절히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이거 인수분해 해보면은요, 뭐가 나올 거냐면 우리가 그냥 루트 3탄젠트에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탄젠트에 빼기 1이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오케이. 탄젠트를 t라고 쓴 겁니다. 편의상. 알았죠? 그럼 나는 여기에서 범위 자체가 어떻게 나올 거냐. 0보다 큰 범위니까 탄젠트의 세타라는 친구는 누구보다 클 거고 루트 3분의 1보다 클 거고 탄젠트의 세타라는 친구는 지금 누구보다 작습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조금만 생각을 합시다. 루트 3분의 1은 특수비야, 특수비가 아니야? 도영이. 특수비가 맞아. 탄젠트 입장에서 루트 3분의 1은 특수비잖아. 그럼 얘는 특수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좌표 평면상에 내가 얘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특수비니까. 맞습니까? 까릿. 그러면 나는 여기서 가본다. 야, 일단 나는 누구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y는 탄젠트 세타의 그래프를 그려보셔야 탄젠트의 범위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무난하게. 근데 그때의 그래프를 갖다가 나는 몇부터 몇까지만 그릴 겁니까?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만 그리는 겁니다. 쓰잘데기 없는 데를 그리려고 하지 마세요. 아니면 혹시 그렸더라도 그 부분만 보세요. 그럼 나는 y는 탄젠트의 세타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준다라고 치면은 그때 그 새끼의 그래프는 얄라이 하면서, 자, 여러분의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무난하게 그리겠습니다. 그냥 2분의 파이를 점근선으로 갖는 요러한 탄젠트 그래프, 요러한 탄젠트 그래프가 여기까지 뚝딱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한테 뭘 바래? 2분의 파이보다 오른쪽, 파이보다 왼쪽만 바래. 그럼 나는 여기보다 오른쪽, 여기보다 왼쪽이니까 여기만 봐달라는 소리잖아. 맞습니까? 근데 얘가 누구보다 어째야 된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보다는 작아야 되고 루트 3분의 1보다 커야 된대. 아니 근데 루트 3분의 1이라는 친구는 여기 있잖아. 얘랑 얘가 뭔 상관이야. 상관이 없는데. 인정? 만나기를 해요? 뭘 하기를 해요? 얘보다 위쪽이 없잖아. 얘는 내가 보기 싫은 거고. 누구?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라는 친구 여기 있겠죠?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이것보다 어디 쪽입니다? 아래쪽입니다. 아래쪽. 나는 아래쪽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잘라주면서 이러한 범위를 구해주겠습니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겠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그냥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의 값을 갖는 이때의 값을 알면 되죠. 그럼 이때의 값은, 자, 못 구하시면 안 된다 했죠? 특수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칭성질 조금만 생각해보면 루트 3분의 1을 갖게 하는 거는 몇 분의 파이죠? 6분의 파이죠. 얘는 0으로부터 6분의 파이만큼 간 거니까 이때 값은 파이로부터 6분의 파이만큼 가서 얘는 6분의 몇 파이가 된다? 5파이가 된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결국 범위는 2분의 파이부터 6분의 5파이 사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가시면 된다라는 거. 사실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엄밀히 단원으로 보면 삼각 부등식이 맞는데 그냥 어차피 그래프밖에 안 그리는 건데 그렇게 문제가 있나 싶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하고 조금 하나만 더 언급을 드리자면 이거 하나만 더 언급 드릴게요. 2번. 2번에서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4번하고 5번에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야, 우리 도영이? 2번에 4번, 5번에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야? 그렇죠. 실수입니다. 알았습니까? 실수입니다. 이거 체크 못 하시면 안 된다. 만약에 4번에 실수라는 말이 없으면 4번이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4번에 답인 적는 거야. 실수라는 말이 없으면 맞는 겁니다. N개입니다. N차 방정식이니까 N개가 맞습니다. 5번도 기본적으로 홀수차항은 항상 근을, 실근을 몇 개밖에 안 가져요. 한 개밖에 안 갖습니다. 그래프로 봐도 교점이 한 개씩밖에 안 나오거든. 맞니? 그러므로 얘는 두 개라는 게 개소리이므로 무조건 한 개죠. 무조건 한 개입니다. 그냥 홀수인데 실근이다 라고 말하면 무조건 한 개예요. 그래프 개형 자체가 그렇잖아. 맞니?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 여기에서 또 눈여겨봐야 되는 소재는 1번은 지금 실근이라는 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세제곱 근은 무려 몇 개냐면 3개예요. 근데 얘가 3밖에 없다라고 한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1번이 틀린 겁니다. 27의 세제곱근은 3개예요. 실근이 아니면. 근데 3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틀린 거예요, 1번은. 오케이? 2번은 야, 이거 형찬이랑 연습한 거다 안 한 거다? 분명한 겁니다. 심지어 제가 일부러 프린트에도 넣어놨어요. 뭡니까? 우리가 2번은 딱 이것만 기억하면 되잖아. 밑이 뭐보다 크면은 0보다 크다는 게 보장이 되면은 너희가 할 수 있는 지수 연산 그냥 다 하면 됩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무슨 공식이야? 제곱근 공식 너희 맘대로 하셔도 됩니다. 밑이 0보다 크다는 보장이 있으면 그냥 하면 됩니다. 알았니? 근데 지금 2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A가 0보다 작다라고 했죠. 근데 A가 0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지금 세제곱근 마이너스 A라는 친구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지금 밑이 플러스인 거야, 마이너스인 거야? 플러스인 거예요. 얘는 플러스. A가 0보다 작다 했으니까. 니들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된다니까? 그냥 편하게. 그럼 나는 얘를 갖다 뭐라고 씁니까? 마이너스 A의 3분의 1승이라고 이렇게 적어도 되고, 거기에다가 너희가 지금 몇 제곱을 하겠답니까? 세제곱을 하겠답니다. 세제곱. 얘를 이렇게 마음대로 약분을 하셔도 괜찮다고. 밑이 0보다 크다는 보장만 있으면. 알았니? 그러면 여기는 그냥 누구만 남냐면 마이너스 A만 남는다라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A라고 했기 때문에 2번은 틀린 거죠. 오케이. 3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이 한번 식 정리하셔서 몇 제곱 때려보면 되냐면 아마도 2제곱 때려보면 되죠. 제곱 때리면은 그때 그것보다 작은 새끼가 가장 큰 친구 중에서 누군지, 큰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애가 누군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 자, 옆으로 옮기셔서 여러분들 개인 과제 점검하고 그다음에 시험지 조금 고쳐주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조교님한테 조금 점수 좀 말해주세요. 점수 말해서 타이핑 좀 하게, 기록 좀 하게.